국민주권침해 60일간 사법권이 멈춰야 되는 이유.
네, 처장님 지금 법관으로 임용돼서 법관 생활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예, 정확히 30년 됐습니다.
네, 지금 30년간의 명예가 부디 실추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본인의 발언이 이 대법 판결에 대해서 조금씩 입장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법관 생활하시면서 파기환송심이 이렇게 소위 사건 배당되고 나서 선고일 지정까지 일주일 만에 된 경우 보셨습니까? 본 적은 없으시죠? 평생 한 30년간 일주일 만에 없으시죠?
예, 제가 경험하지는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 10년간도 예를 들면 40일 이내에 대법 선고가 난 적은 없잖아요.
제 기억으로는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자료에 통해서 없었고요. 혹시 공직선거법상 공직자가 출마할 시 사퇴 시한은 며칠 전 사퇴인지 아십니까? 90일입니다.
90일인가요? 예.
예, 90일이라고 하는 것은 왜 그 이유가 있겠습니까? 공직선거법에 왜 공직자가 출마할 시에 사퇴 시한을 90일이라고 했을까요? 행정 권력을 활용해서 공정한 민주주의의 전당인 주권자의 시간을 침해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그런 취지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법원이 이 주권자의 시간을 침해했습니다. 이 헌법 68조에 궐위 및 자격을 상실할 시에는 60일 이내에 대선을 실시하게 되어 있죠.
예.
그 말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모두가 다 사실상 헌정질서 회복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 취지로 이해합니다.
그럼 만약 입법부가 60일 동안 이렇게 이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어 있는데 모든 공직자는 출마해서 안 된다라고 입법을 했습니다. 총리가 만약에 이 법을 거부권 행사하지 않고 수용한다면 그거는 헌정질서가 회복되는 과정입니까? 아니죠. 입법부도 사법부도 행정부도 이 헌법 질서엔 침해해서 안 된다는 걸 공직선거법이 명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60일 이내에 6월 2일 날 대선이 있었습니다. 5월 1일 날 대법이 선고를 합니다. 대법이 정치에 관여한 거예요. 지금 법원행정처장님이 자꾸 삼권분립 얘기하시고 법원의 독립성과 공정성 얘기하시잖아요. 그런데 법원은 정치하는 곳입니까? 법원이 지금 침범을 하신 거예요. 정치 영역에. 60일간은 헌정질서 회복을 위해서 입법부도 행정부도 사법부도 그 어떤 권한을 행사하지 말라고 지금 우리 헌법이 또 많은 공직선거법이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법이 6월 2일 대선을 앞두고 5월 1일 날 선고를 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졸속으로 일주일 만에. 그럼 당연히 정치 행위를 하고 있다고 4월 4일 탄핵 심판 이후에 그 사이 60일 동안은 어떤 기관도 어떤 삼권도 작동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어려운 얘기입니까? 법률에 의한 법리도 중요하지만 국민 상식에 의한 논리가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